그러면서 이제 팔 쪽을 계속해서 스스로 좀 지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.
저 모습에 손충희 장사는 절대 현혹이 되면 안 돼요.
아, 네.
네. 안 아픈다. 안 아프다. 주문을 걸고 정상적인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정확한 기술을 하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러면서 확실히 두 선수가 서로 좀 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.
네, 친구 선수지 않습니까? 어릴 때부터 <laughs> 같은 세대에 씨름을 했던 선수들이죠.
그렇죠. 네.
자, 울산대학교 황금기를 이끌었던 손충희 장사와 이제 대구대학교에서 황금기를 이끌었던 박성윤 선수의 대결입니다.
맞습니다. 그 두 선수가 일단은 4강전까지 정말 잘 멋진 경기를 펼치면서 올라왔는데요. 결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선수는 단 한 명뿐입니다. 한라장사 7회에 빛나는 손충희 장사와 이제 자신의 첫 장사 타이틀을 노리는 박성윤 선수의 대결입니다.
자, 오른쪽으로 한번 이겼으니까 이제 이번에는 박성윤 선수가 왼쪽으로 한번 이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서두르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아까는 너무 서둘렀어요.
네.
분리 동작이 워낙 급하다 보니까 뒤로 눕는 형태가 됐거든요.
그렇군요. 자, 샅바TV 전경기 중계 함께하고 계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1대0 홍샅바 박성윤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제 두 번째 판 승부 이어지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첫 판하고 조금 틀린 자세를 잡고 있네요.
네.
손충희 장사.
지금 박성윤 선수가 좀 상체에서 잡혀 있습니다. 지금 손충희 장사에게. 자, 좀 움직이 좌우로 흔들어주면 좀 빠져나와야 됩니다.
네, 과연 그 모습이 어떻게 결과로 이어질까요? 여기서 홍샅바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.
네, 박성윤 선수가 경고 하나를 받게 되겠습니다.
정확히 보셨네요.
네, 박성윤 선수 가슴을 좀 펴주면서 빠져나와야 됩니다.
자, 들배지기!
들어옵니다. 들어올렸습니다. 들배지기.
자,
아, 소강 상태입니다.
좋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밀어치기!
밀어치기.
밀어치기. 상대 왼쪽 무릎이 먼저 닿습니다. 청샅바 손충희 장사.
저 주특기죠?
네, 두 번째 판을 따내면서 1대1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
예.
알고도 넘어갑니다. 저도 연습을 좀 해봤는데, 아, 알고 넘어갑니다.
네. 네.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기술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그 기술입니다.
박성윤 선수도 알고 있었습니다.
그렇죠.
대비를 하고 있었는데도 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
바로 이 각도죠.
네.
샅바 잘 당겨 붙이면서.
상대 왼